지금은 7월 18일 오전 7시 24분이에요. 이게 <laughs> 태연 노래라고 돼 있네요. 가사가 제주도 푸른 밤이에요. 무슨 성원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리 싫어요. 신문에 TV에 <clears throat> 월급 봉투에. 왜 이렇게 목이 <clears throat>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밭 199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아우, <clears throat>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clears throat> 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반복인데요. 도시의 침, 얄쌍하게 부르고 싶은데, 아, 목이 왜 이렇게 컬컬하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한 번 더. <laughs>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멜롱이에요. 어저께 부르기로 했죠. 이거 들국화 멤버죠. 태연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아우, 전 태연은 글쎄요, 한번 태연 것도 들어볼게요.